송이꿀 독서노트 세 번째, 도리스 레싱의 다섯째 아이, 천구백구십구 년 민음사 출간. 이번에는 책 모임에서 선정한 다섯째 아이를 함께 읽고 토론을 하였다. 칠남매의 막내인 내겐 제목에서부터 울림이 있었다. 읽기도 전부터 표지 사진을 보면서 할 말이 많았다. 물론 처음에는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어 갈지 자세히 알지 못하는 상황이라 도입부가 너무 지루하다는 느낌까지 받았다. 주인공 해리엇과 데이비드가 넷째 아이까지 낳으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은 상상하기만 해도 가끔 부럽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덤덤하게 그냥 멋있는 그림을 감상하고 있다고나 할까? 그냥 그랬다. 짤막짤막하게 계속 이어지는 가족 관계도가 나오는데 이름도 잘 외워지지 않고 해서 이렇게 가계도를 그려가며 열심히 책에 몰입해보았다. 데이비드와 해리엇이 만나서 루크와 헬렌과 제인과 폴을 낳았고, 데이비드의 양 부모는 이혼 후 또 재혼들을 하여서 더블 부모의 지원과 해리엇 역시 엄마의 지원을 받으며 양육해가는 모습이 여러 모양으로 관계를 설명하고 있었다. 천구백육십육 년 루크를 출산한 이후 이 년 후엔 헬렌, 이 년 후에 제인, 그리고 삼 년 후에 폴, 그리고 이제 주위로부터 뜨거운 시선을 받으며 그만, 제발 그만 낳으라고 많은 권유를 받게 된다. 호텔 같은 대저택을 구입하여 무리하게 생활을 유지해 나갔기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도 컸다. 아, 이제 부부도 아이를 낳는 것을 고민할 즈음에 하필 이때 다섯째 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다. 다섯째 아이의 출생 배경은 심한 자극으로 다가왔다. 산모의 고통뿐 아니라 신생아 벤의 기이하면서도 처절한 모습에서 왜 나는 내가 동일시 되어 갔는지 모르겠다.
나는 어릴 때 이모가 옆에서 종종 너희 엄마가 너 낳고 많이 아팠다. 아들을 바라고 낳는데 딸이라 젖도 안 물렸어. 옆으로 치워두고. 이런 말씀을 농담처럼 하는 것을 여러 번 들으며 자라왔다. 어느 정도 커서 그런 말에 불쾌한 반응을 할 때쯤에야 어머니는 그런 말 마라. 막내딸이라고 어릴 때부터 얼마나 특별히 예뻐했는데 라고 무마시키려 하셨지만 그다지 큰 위로가 되지는 않았다. 아무튼 어릴 때부터 약간 어둡고 우물한 성격이 이렇게 환영받지 못한 임신에서 온 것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본 적도 있다. 게다가 이 책의 다섯째 아이 벤은 과연 장애일지 병일지 또는 그 원인이 무엇일지 그의 기이한 행동에 대한 독서 모임에서의 의견도 분분했다. 나는 그 엄마가 그 아이를 원치 않았다는 점이 곧 불행의 시작이라고 생각한다. 물론 태아가 유난 맞고 산모를 힘들게 했다는 묘사가 장황하게 있었지만 태내에서만큼 아가와 엄마가 연결되어지는 때가 언제 또 있을까? 엄마의 반기지 않는 감정, 거부, 힘들어하는 것을 태아가 몰랐을 리 없다. 뱃속에서부터 관심을 끌고자 힘들게 몸부림쳤을 벤. 그럴수록 해리엇은 진정제 같은 약을 먹으며 함께 죽어가는 듯하여 악화될 뿐이었다. 출산 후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면서 엄마가 냉대하는 것뿐 아니라 물론 이 작가는 이 작은 아이를 괴물로만 많이 묘사를 하고 있지만 어떻게 된 일인지 나는 자꾸 그 아이 입장이 되어서 책을 읽고 있었다. 벤이야말로 세상에 나와서 엄마의 냉대뿐 아니라 이제는 참사랑과 관심을 주지 않는 주위의 모든 부모, 형제, 가족, 친지들 속에서 얼마나 처절하게 몸부림을 쳤을까라고 해석하며 말이다. 결국 도저히 감당을 하지 못하게 되자 다른 가족 형제들을 위해서 벤을 수용소 같은 요양원에 보내기로 결심하고 보내졌다. 하지만 해리엇이 그나마 죄책감에 이 아들을 보러 갔다가 바로 데리고 나오게 된다.
그 죽음의 수용소 같은 요양원에 대한 설명은 정말 떠올리기조차 힘든 아주 처참한 광경이었다. 그리고 아주 오래전에 사회복지학과 학생들을 데리고 방문했던 중증 장애인 시설이 떠올라졌다. 그때 무자비한 그러한 행동을 보이는 모습은 전혀 없었지만 처참하게 누워 지내고 나면서부터 힘들게 태어난 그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던 것이다. 우리 독서 모임에서는 과연 현실 세계에서 우리 가정에 어떠한 장애가 심한 가족 구성원이 생긴다면 또는 그게 나라면 어떻게 하겠는가, 이런 내용을 가지고 진지한 토론을 해보기도 하였다. 한편 매스컴에 가끔 회자되는 장애아가 속해 있지만 사랑이 넘치는 가정들도 떠올라졌다. 손이 많이 가고 온 가족들의 보살핌이 필요한 그러한 가족들이지만 오히려 그 장애 아동을 통하여 그 아동이 축복의 통로다라고 고백하는 가정들, 그리고 더욱 단합하는 가족들, 그러한 가정들이 떠올라졌다. 다시 소설로 돌아와서 벤은 가정 내에서 충분히 나누지 못하는 친밀함, 공감대를 가정 밖에서 갱단 그리고 의외의 친구들을 통해서 나누게 된다. 그들과 결탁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그리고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벤이 출생하기 이전부터 이미 해리엇과 데이빗 가정에는 여러 문제의 소지가 있었다. 결국 그들이 선택한 대저택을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여유가 없었고, 따라서 더욱더 많은 경제활동을 하게 되면서 남편은 해리엇을 돕는다든지 자녀들과 놀아줄 시간을 더 써야만 했다. 그리고 해리엇의 친정엄마 도로시는 육아를 전적으로 도와줘 왔지만 육체적인 한계에 이르게 되고, 이제 여러 가지 주변 상황이 더 이상 아이를 낳지 말라고 하는 강한 압박을 해오는 상황에서 계획도 없는데 이러한 때 벤을 잉태하게 된 것이다. 다섯째 아이 벤은 이렇게 이미 산재해 있는 문제들을 다 떠안고 가야 할 희생양이 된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된다. 이 가족의 모든 문제가 다 이 아이한테서 온 것처럼 그 아이는 죄인처럼 덮어쓰고 가야 하는 것 아니었을까.
이 소설은 열린 결말로 끝을 내고 있다. 벤이 반사회적인 성향으로 성장하여 사회의 범죄자들과 어울려 다니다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지 모른다. 물론 저자는 이천 년에 세상 속의 벤이라는 이 부작을 출판하였지만 아직 우리나라에는 번역본이 나온 것 같지 않다. 어찌되었든 우리는 모두 아직은 가족 이데올로기를 여전히 신봉하며 이상적인 가족을 꿈꾸고 있다.